러시아 침몰선 돈스코이호와 관련한 보물선 및 코인 사기 의혹을 수사 중인 서울경찰청 지능범죄수사대가 9일 오전 최용석 신일해양기술 대표와 류상미 전 신일그룹 신일해양기술의 변경 전 사명 대표를 소환 조사한다. 류 전 대표는 이번 사건의 핵심 인물인 유지범, 가명 본명 류승진 전 싱가포르 신일그룹 회장의 친누나다. 경찰은 지난 7일 신일해양기술과 신일그룹 돈스 코이 국제거래소 등 사무실 2곳, 서버업체 1곳, 최용석, 류상미 씨의 자택 등 총 8곳을 압수수색했다. 경찰은 이번 소환 조사에서 신일그룹 관련 인물들의 관계와 가담 정도, 자금 흐름에 대해 집중 조사할 예정이다. 최용석 신일해양기술 대표는 8일 기자와의 통화에서 어제 압수수색 때 내가 먼저 조사 빨리 받고 끝내겠다고 했다. 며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 고 밝혔다. 류상미 대표에 대해서는 유지범 씨의 동생이라서 대리하는 거, 이 사업을 해본 적 없는 가정주부였다. 고 말했다. 코스닥 상장사인 제일제 강인수 중도금을 내지 못한 것에 대해선 자금을 류상미 씨 쪽에서 조달해 와야 하는데 아마 지금 상황에서는 인수가 어렵다고 본다. 고 답했다. 취재 진은 류 씨의 연락처로 통화를 시도했으나 전화기가 꺼져 있었다. 문제가 된 싱가포르 신일그룹 홈페이지는 경찰의 압수수색 후 연결이 되지 않는 상태다. 이에 대해 업체 측은 카카오톡과 텀블러 등 SNS를 통해 서버 해외 이전 때문이라는 공지를 띄웠지만 경찰 측은 어제 압수한 서버 중 해당 사이트 서버도 포함됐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되는 것이라고 설명했다. 현재 지능범죄수사대에 꾸려진 보물선 및 코인 사기 전담팀은 자금 추적 전문 인력 6명을 포함해 총 13명이다. 경찰은 압수수색을 통해 주요 관련자들 위 계좌를 확보했고 계좌 분석을 통해 자금 흐름을 추적할 계획이다. 전 단반 관계자는 신일골드코인 판매를 통해 받은 투자금을 사적으로 유용했다 는 의혹도 수사를 통해 확인할 것이라고 말했다. 김정현 기자 김 J EONGYEON@jongang.co.